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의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들어가서는 그 방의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아멘. 됐던 게 왜 안 들어오냐. 예, 오늘은 무릎 꿇는 낮은 자세 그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게 될 텐데, 계속 이어가는 말씀이지만 오늘은 다니엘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의 믿음을 점검하는 그런 계기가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다니엘은 겸손한 자세를 가지고 있었다. 왜 그러냐면 다니엘은 생명을 걸고 자기 믿음을 지켰어요. 그러죠? 그게 무슨 얘기죠? 다니엘이 총리 셋 중에 하나로서 가장 민첩하고 뛰어난 그런 총리였습니다. 그러니까 왕이 있다가 그때 당시에 다리오 왕이죠. 왕이 있다가 다니엘을 셋 중에 제일 우두머리를 세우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총리를 만들고 싶은 거죠. 그러니까 다른 총리들이 또 다른 이제 지금으로 말하면 뭐 장관 뭐 이런 사람들이죠. 이런 사람들이 모여가지고 다니엘을 어떻게 하면 저걸 끌어내릴까? 어떻게 하면 저걸 죽일까? 이런 생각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런데 아무리 찾아봐도 흠잡을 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 다니엘이 기도를 못하게 하자. 그럼 매일매일 자기 하나님께 기도하는데 그 기도를 못하게 하는데 한 달 동안만 하게 하자. 한 달 동안만. 그래서 한 달 동안만 기도를 못하게 하면, 그리고 그 법을 만들어서 그것을 왕의 조서를 내려가지고 그것을 전국에 다 반포를 하고, 그걸 끊게 하면, 만약에 다니엘이 그 사람은 그 하나님 섬기는 데 최고니까 기도 못하게 하면, 기도 못하게 한다고 안 할 사람은 아니다. 그러니까 분명히 걸려들 거야. 그러면 왕 외에 다른 신이나 어떤 누구에게 구하는 것을 한 달 동안만 금하고 그것을 어기는 사람은 사자굴에 넣기로 합시다. 이렇게 해서 다니엘을 이제 제거할 음모를 꾸미는 겁니다. 그런데 이것을 또 왕이 말을 잘 들어요. 또 그렇게 하기로 해요.
이때 당시에는 왕이 명령하면 그게 법이니까. 예, 그래서 지금 시대도 지금 그런 물이 흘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겸손한 다니엘의 모습을 한번 바라보면서 우리의 자세를 낮추는 그런 계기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겸손한 자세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자세입니다. 낮은 자세 중에 낮은 자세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는 일입니다. 무릎 꿇고 하나님을 경배하며 섬기는 자세가 겸손한 자세입니다. 무릎 꿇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자세가 겸손한 자세입니다. 무릎을 꿇는다는 것은 우리 모습으로, 우리 행동으로 보여주는 무릎도 중요하지만 우리의 마음가짐이 완전히 하나님 앞에 꿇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구약의 인물 가운데 다니엘 같은 사람은 별로 없죠. 다니엘의 믿음이 얼마나 강한지 몰라요. 오늘 본문에도 말씀한 것 같이 다니엘이 이 조서에 의인이 찍힌 것을 보고 알고도 그랬어요. 의인이 찍힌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왕의 도장이 찍혔다고 말이에요. 근데 그 조서는 뭐라고요? 한 달 동안 왕 외에 다른 것에게 구하는 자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 기도하면 죽는다고 말이에요. 예, 사자굴 넣겠다. 그것을 봤는데도 분명히 제 생각에는 그래요. 그 사람들이 다니엘의 집 앞에 뒤에 막 붙여놨을 걸로 봐요. 예. 문 앞에도 붙이고 옆에도 붙이고 돌아서면 또 뭐 이렇게 붙이고 아마 그랬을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다니엘이 그것을 보고도 봤어요. 의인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그 방에 예루살렘으로 향하여 열린 창에서 전에 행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우리는 감사 얼마나 한가요? 불평불만은 많이 해도 감사는 잘 안 하죠. 감사를 잘 안 해요. 감사는 우리 습관이 돼야 됩니다. 습관. 이래도 감사하고 저래도 감사하고 누구에게? 하나님께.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불평불만하고 원망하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근데 다니엘은 그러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어떤 방편을 연구할 수도 있어요. 어떻게? 아니, 문 닫아놓고 기도하면 되지. 근데 왜 문을 열고 하냔 말이에요. 예루살렘으로 향한 문을 열어놨단 말이에요. 근데 왜 이것을 열어놨냐면 솔로몬 시대에 성전을 건축하고 나서 솔로몬이 그런 기도를 합니다. 이 나라 이민족이 만약에 포로가 돼가지고 적국에서 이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하면 그걸 들어주세요라는 그런 내용이 있어요. 그러니까 다니엘이 그걸 믿고 지금 뭐예요? 포로가 돼가지고 잡혀가서 거기서 살고 있는 거잖아요. 예. 그러니까 예루살렘을 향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들어주실 것이다. 예. 예루살렘을 다시 회복해 주실 것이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했다고 말해요. 그래서 기도하는 다니엘의 자세는 바로 그의 삶의 방향을 보여줬다고 말해요. 그 삶의 방향이 어디에 있다고요? 지금 적국에 있지만 사실은 예루살렘을 향해 있다고 말이에요. 예루살렘은 뭘 말합니까? 바로 시온성, 하나님 계신 곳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예루살렘에서 열린 창에서 기도하는 것은 그의 마음이 어디에? 성전을 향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해 있었다는 얘기예요. 기도하는 다니엘의 자세는 그의 낮은 자세를 보여줍니다. 그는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위협을 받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기도했다는 사실입니다. 이게 바로 다니엘의 믿음입니다. 우리는 어떨까요? 네. 아, 오늘 누가 감시하러 올 건데 그냥 한번 쉴까? 그냥 정부에 그냥 협력하고 그냥, 예, 하지 말을까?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죠. 예수 믿는 사람의 가장 중요한 것은 예배입니다. 예배가 없다고 그러면은 하나님 앞에 뭘 드리겠어요? 뭘 드려? 드릴 것이 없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경배 받으시기를 원하신다고 말해요. 그래서 무릎 꿇는 기도의 자세를 통해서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만유의 주가 되시고 만왕의 왕이 되신 것을 인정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왕을 세우기도 하고 폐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왕 중에 왕이라고 말합니다. 무릎 꿇는 자세를 통해서 그가 변함없이 하나님을 신뢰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다고 말해요. 많은 교회들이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해를 당하고 있습니다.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있어요.
은평제일교회 심하보 목사님은 그분도 광화문에 가서 설교도 하고 그런 분이에요. 그분은 그 성도들에게 이 소독약 그것을 다 나눠주면서 주위에 있는 사람들까지 다 뿌려주고 그랬다는 거예요. 그래서 검사를 했는데 한 사람도 걸린 사람이 없대요. 그런데 맘카페라고 하는 곳에서 그냥 그 교회를 그냥 막 난리를 쳐. 한두 곳이야, 한두 군데가 아니죠. 운정 참정교회라는 교회도 그렇고 여러 곳이 다 그렇게 어려움 당해요. 왜 그러냐? 그것은 바로 바른 말 하니까 어떻게 하면 저걸 죽일꼬 이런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이 다니엘 시대도 그랬어요. 다니엘이 너무 착하게 깨끗하게 정직하게 지혜롭고 슬기롭게 적국에 가 있고 포로로 잡혀가 있는 그런 처지이지만 자기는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는 겸손하게 무릎을 꿇는 일을 했습니다. 그리고 항상 그의 생각은 하나님 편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니엘의 무릎 꿇는 자세를 통해서 우리는 그가 얼마나 겸손한 사람이고 얼마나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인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겸손과 하나님 경외하는 모습을 보시고 이렇게 이루하십니다. 자세를 낮추는 길 중 하나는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을 도와주십니다. 기도하는 사람의 앞길을 열어주시고 장애물을 제거해 주시고 원망, 원한과 억울함을 풀어주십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능력의 도구입니다. 천국문을 여는 열쇠입니다. 하늘의 복을 여는 마스터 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기도를 쉬는 죄를 범치 말아야 됩니다. 그래서 잠언 22장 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의 보응은 재물과 영광과 생명이니라. 겸손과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대가, 보응이라고 그랬으니까 그 재물을 주고 영광을 받게 하고 생명을 보존시켜 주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겸손한 자세는 초심을 품고 사는 자세입니다. 초심 뭐죠? 첫 믿음, 첫사랑, 그걸 말하는 거예요.
살아가다 보면 실수도 할 수 있고 실패도 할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놓치지 않습니다. 무엇을 전제로 해서? 회개를 전제로 해서. 그 길을 떠났을 때, 죄의 길에서 떠났을 때, 악한 길에서 떠났을 때 하나님은 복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초심이라고 하는 말은 처음 마음이라고 그랬죠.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변할까 걱정했어요. 형통할 때 그들이 변심할까 봐 두려워하셨어요. 예. 그래서 신명기 8장 13절 14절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네 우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두렵건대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하노라. 여호와는 너를 애굽 땅 종되었던 집에서 이끌어내었다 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역경을 이기기보다 어려운 것이 순경이라고 합니다. 잘 될 때 쓰러질 수 있다는 거예요. 안 될 때 힘들고 어려울 때 다 엎드리죠? 그죠? 왜 엎드리게 만드냐? 엎드리지 않으니까 엎드리게 만드는 거예요. 왜 무릎 꿇게 만드냐? 무릎 꿇지 않으니까 무릎 꿇게 만드는 거예요. 뭘로? 역경을 통해서. 그래서 어려움이 가득 차고 항상 문제투성이고 그러지만 결코 하나님은 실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 어려움을 극복하는 자에게 하나님 복을 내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겸손한 자세는 초심을 품고 사는 사람입니다. 초심은 처음 마음이라고 그랬어요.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의 마음이 변할까 걱정했어요. 형통할 때 그들이 변심할까 봐 두려워했어요. 그런데 토머스 칼라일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역경을 이기는 자가 100이라면 순경을 이기는 자는 하나라고 합니다. 역경을 이기는 사람은 100명이라 되는데 순경을 이기는 사람은 하나래요. 잘 나갈 때 쓰러진다고 말이에요. 잘 될 때 교만해진다는 거예요. 누구한테 칭찬을 들으면 자기가 잘해서 칭찬 듣는 것 같이 교만해지면 안 되겠죠. 자기가 누구보다 뭐 좀 잘했으면 그것 때문에 자기가 교만해지면 안 되겠죠. 자기가 남보다 뭘 좀 더 가지고 있다고 그것 때문에 교만해지면 안 되겠죠. 근데 세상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들, 하나님이 인정하는 백성들은 겸손해야 된다는 거예요. 낮은 자세를 가져야 된다는 거예요.
번성하고 잘 될 때 초심을 잃지 않고 그 삶의 마무리를 잘하면 하나님이 은혜를 풍성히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래서 초심은 열린 마음, 배우는 마음, 기본을 끝까지 지키는 마음입니다. 초심이 중요한 까닭은 초심을 지키면 생의 마지막이 아름답기 때문입니다. 초심은 유종의 미를 거두는 길입니다. 겸손히 하나님을 경외하는 참된 모습이 바로 초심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다니엘이 우리에게 보여준 것 같이 초심을 잃지 말아야 됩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들도 다니엘서 3장에 보면은 거기 그 믿음의 고백이 나옵니다. 어떤 고백이 나오냐? 느부갓네살 왕이 상당히 교만했어요. 대국을 거느리고 있으니까 얼마나 교만하겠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유명해지니까 신상을 만들어요. 신상을 만들어 놓고 온 백성이 특히 이제 위에 있는 자리에 있는 높은 자리에 있는 사람들 전부 다 모아놓고 풍악을 울리면 그때 그 신상에 다 절하도록 그렇게 명령을 내립니다. 이렇게 신상을 만들었어요. 신상의 높이가 30m, 넓이가 2.5m, 이렇게 큰 신상을 만들어놨어요. 그래놓고 이제 모두 다 모여라. 총리고 장관이고 어디 뭐 지자체장이고 뭐 다 모여. 가지고 음악을 크게 틀어놓고 울려댑니다. 그때 모두 다 절해야 되는데 다 절을 하고 있는데 세 사람만 절을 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그가 누구냐? 바로 히브리 사람인데 유다에서 끌려온 포로들인데 이 세 소년이 말을 안 듣는 겁니다. 절을 안 해요. 그러니까 일러 바치죠. 아, 절을 하지 않는 히브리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들은 포로로 잡혀온 주제에 왕의 신상에 절을 하지 않습니다. 그래, 그게 누구냐? 예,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입니다. 그걸 데려와라. 데려왔어요. 데려와가지고 말합니다. 왕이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어찌하여 내 신상에 절하지 않았느냐? 내가 한 번 더 기회를 줄 테니까 지금이라도 그 신상 앞에 음악이 울릴 때 절을 하면 용서해 주겠다. 그러나 다시 한번 기회를 주는데도 절을 하지 않는다고 하면 뜨거운 풀무불에 집어넣어서 다 태워 죽이겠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 세 친구들이 말합니다. 느부갓네살이여, 이 일에 대해서는 우리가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대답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만약에 우리가 절을 안 해가지고 풀무불에 들어간다 하더라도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건져 주실 것이고, 만약에 그렇지 않고 우리가 불에 타 죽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왕의 말을 듣지 않겠습니다. 왕의 신상에 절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왕이 얼마나 화가 나겠어요. 자기가 말한 명령에 듣지 않은 사람이 없는데 지금 그들이 거역하고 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낯빛이 변했다고 그랬어요. 왕이. 낯빛이 변해가지고 화가 잔뜩 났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명령을 내립니다. 여보라! 그 풀무, 지금으로 말하면 용광로, 그 용광로를 7배나 더 뜨겁게 해라. 최고로 온도를 올려라. 이제 그 말이죠. 그래놓고 그들을 갖다 던져라. 그러니까 세 사람을 잡아 던지려고 하니까 몇 사람이 되겠어요? 군인들 몇 사람이 뭐 아무리 힘이 세다 하더라도 혼자 던지진 않았을 것이고 두세 사람이 하나씩 붙잡고 던졌을 거예요. 그럼 세 사람이 한 10명 정도가 그 덤벼들어서 던졌을 텐데 불이 얼마나 뜨거운지 던지는 사람들이 타서 죽어버렸단 말이에요. 타서 죽어버렸어요. 그랬는데 이상합니다. 이 느부갓네살 왕이 쳐다보니까 아니 분명히 세 사람을 던졌는데 네 사람이 춤을 추고 돌아다녀. 불 속에서. 아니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냐고? 없죠. 인간의 생각으로는 도저히 안 되는 일이죠. 그런데 춤을 추고 있단 말이에요. 물으면 여봐라! 세 사람을 던지지 않았냐? 예, 그렇습니다. 아, 그런데 네 사람이 지금 춤을 추고 있다. 그런데 한 사람은 신의 아들 같다. 그러면서 깜짝 놀래가지고 뭐라고 그래요? 그 풀무 앞에까지 다가와가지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지금 속히 나오라. 그랬더니 아니 이 세 사람이 나오는데 들어갈 때 입고 있던 옷도 안 타고 머리도 끄슬리지도 않고 정상적으로 돌아왔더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 느부갓네살은 깜짝 놀랍니다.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구나. 니네들이 섬기는 그 하나님이 너를 도와주셨구나. 그러면서 그들을 높여주고 더 높은 자리에 올려주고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가 섬기는 그 하나님을 온 백성이 멸시하지 말고 무시하지 말고 그걸 인정하고 섬겨라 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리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렇습니다. 악한 자들은요, 약한 자를 아주 짓밟아요. 그러나 강한 자는 못 짓밟습니다. 못 짓밟아요. 왜요? 강한 자는 강한 자에는 강하니까 못 짓밟는 거지. 마귀는 믿음 약한 사람은 아주 아예 믿음 약한 사람을 건드리지도 않아요. 근데 어중간한 사람을 건드리는 거예요. 아주 강하면 아이고 저거는 건드려도 소용없어. 그래서 아예 덤비지도 않는다는 거죠. 지금은 영적인 전쟁의 시대입니다. 우리가 일희일비하고 살아갈 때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저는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오늘 예배 드리고 내일 못 드릴 수도 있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런 위기감이 있어요. 저는 언제부터 이런 생각을 말도 했습니다. 우리가 예배를 못 드릴 날이 올 것이다. 못 드릴 날. 지금 그걸 작정을 하고 있잖아요. 응? 만약에 공평하고 정말 바로 하고 있다 그러면 바이러스 걸리지 않는 교회는 예배 잘 드리게 해줘야지. 그러잖아요? 바이러스가 발생한 교회가 있다고 하면 사실은 교회 안에서 발생한 건 아니죠. 거기만 제재를 하고 폐쇄를 하든지 걸어 잠그든지 하고 그런 일이 없는 데는 정상으로 예배를 하게 해야지. 그렇잖아요? 예배는 생명보다 귀한 거라고 그랬는데 그래서 일률적으로 전부 다 한번 생각해 보세요. 어느 식당에서 확진자가 나왔다고 그러면 그 식당만 문 닫아야지 다른 가게 문 닫으면 되겠어요? 안 되잖아요. 어느 곳이든지 그곳 잘못된 그곳만 지적을 하고 그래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교회 전체를 가지고 지금 넘어뜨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게 1년만 가면 교회 3분의 2가 없어질 거라고 합니다. 앞으로 1년만 가면. 그럴 수밖에 없죠.
이제 큰 교회 목사들이 일어나야 되는데 그들은 자 코가 끼어가지고 말을 못해. 말을 해도 또 뭐라 그래? 감사무지로소이다 이러는 거야. 우리가 항상 위기를 생각하면서 그 가운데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인정하면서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특히 이런 환경 속에 있다 하더라도 실망하고 좌절하지 말고 감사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믿음의 삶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니엘은 사자굴에 들어가면 죽는 거예요. 그러잖아요? 기도 안 하면 되지. 어떻게? 아니, 문 닫아놓고 하면 되고, 시간을 바꿔가지고 하면 되고. 지금 뭐 그런 데도 있다고 그러는데, 11시 예배를 뭐 1시에 드리고 뭐 이런다고 하는데, 그럴 필요 뭐 있어요? 하나님께 약속한 것은 하나님의 약속한 대로 해야지. 그러잖아요? 예배 드리다 죽으면은 순교하는 것이고, 때문에 저는 어디를 가도 그렇게 말합니다. 예배는 생명인데, 내 비록 약하고 보잘것없고 죄악에 빠져있고 더럽고 추한 모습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의 일꾼으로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을 의뢰한다고 하면 다른 건 못해도 예배는 잘 드려야 되지 않느냐. 왜냐하면 저는 그 예배에 대해서 중요성을 하나님으로부터 그 인정받았기 때문에 중요성. 하나님 명령을 받았기 때문에. 그리고 하나님과 저는 약속을 했어요. 어떤 일이 있으면 하나님 예배하는 것은 그치지 않겠어요. 그래서는 예배에 정성을 들여야 됩니다. 준비된 예배가 돼야 되고 정말 마음을 들이는 예배가 돼야 됩니다. 그래서 그걸 뭐라고 그래요? 신령한 예배라고 그러냐. 신령한 예배. 이는 어느 사람의 비를 맞추기 위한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께 드려지는 예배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누가 가지 마라 그러면 안 가고, 에이 오늘은 그냥 쉬자 그럼 쉬고, 그런 예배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약속을 했으면 그 약속을 꼭 지켜야 됩니다.
물론 환경에 따라서 달라질 수는 있겠지만 이왕이면 하나님 앞에 아름답게 드려지는 예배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고 보시고 복을 주실 거라고 저는 믿어요. 욥기를 보면 그러죠. 욥은 정직한 사람이죠. 제가 이제 욥에 대해서 이제 자꾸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욥은 정직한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이 인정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그에게는 시련이 왔어요. 뭐 때문에? 믿음 때문에. 사단이 그냥 자기 재산 다 날려버리고 10남매 자녀를 다 죽이고, 예. 가정에 풍비박산이 났어요. 그런데 병까지 들었어요. 예. 얼마나 병이 심한지 고름이 줄줄줄 흐르고 재를 뿌려놓으면 그것이 또 딱지가 됐다가 떨어지면 또 고름이 줄줄 흐르고 그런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는 그 믿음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결국 하나님이 만나주시고 하나님 앞에 그래도 하나님이 책망할 때 회개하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시고 그의 남은 생애를 더 복되고 아름답게 하셔서 하나님의 큰 역사를 이루는 그런 체험을 하는 그런 믿음의 삶이 바로 욥입니다. 그래서 욥보다 더 훌륭한 사람은 없다고 그렇게 말하죠. 다니엘도 마찬가지. 다니엘도 욥과 같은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어요. 목숨 거는 믿음. 욥도 목숨 거는 믿음이었어요. 어때요? 다 뺏겼는데 뭐라 그래요? 내가 못해서 적신으로 나와 싸운죠. 적신이 뭐예요? 빨갛게 빨가벗고 왔다고 말이죠. 주신 이도 여호와시요 취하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께서 찬양을 받을지어다 하면서 예배하는 모습을 보게 된다. 이런 우리의 모습을 욥을 통해서 다니엘을 통해서 또 믿음의 선진들의 그 믿음을 통해서 우리가 더 강하고 담대한 믿음으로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굳게 지켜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